요한복음 3장 22절부터 30절의 말씀을 가지고 자녀를 향한 부모의 소망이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 같이 묵상하도록 합니다. 사막을 지나던 경비행기 한 대가 엔진 고장으로 인하여서 추락하는 사고가 발생했습니다. 당시 그 경비행기 안에는 세계적으로 유명한 사업가의 아들이 함께 탑승해 있었습니다. 이 사업가가 아들의 사고 소식을 듣게 되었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들은 살아있을 것이라는 믿음이 있어서 정말 하나님 앞에 간절하게 엎드려 기도합니다. 뿐만 아니라 사막이기 때문에 사람이 많지 않음에도 불구하고 그 아들을 찾는 전단지를 수백만 장을 만들어서 사막에 뿌리기를 시작을 합니다. 전단지의 내용은 그렇게 길지 않았고 짧지만 아주 간단하지만 그래도 간절함이 가득한 내용이었습니다. 아들아, 아빠가 너를 사랑한다. 아들아, 아빠가 너를 사랑한다. 참 놀랍게도요, 이 아들이 경비행기가 이렇게 사고로 인하여 문제가 있었지만 아들은 죽지 않았고, 또 한 곳에서 이 뿌려진 전단지의 내용을 보고 참 큰 많은 힘과 격려를 얻게 됩니다. 그 아들의 마음에 이런 생각이 있었습니다. 아버지가 나를 사랑하시기 때문에 반드시 나를 찾으러 오실 거야. 그 마음에 용기를 잃었고 절망하지 않았던 것입니다. 결국 며칠이 지나지 않아서 이 사업가와 아들은 은혜 가운데 무사히 만날 수 있었고 기쁨을 나눌 수 있었다는 이야기입니다. 여러분, 헬라어로 사랑을 얘기를 할 때 네 가지의 단어를 쓰고 있습니다. 남녀 간의 사랑을 얘기를 할 때는 에로스라는 단어를 쓰지요. 부모와 또 자녀의 사랑을 얘기할 때는 스톨게라는 단어를 씁니다. 친구 간의 사랑을 얘기할 때는 필리오라는 단어를 쓰고요. 그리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무조건적인 사랑을 이야기할 때는 아가페라는 용어를 씁니다. 헬라인들이 가지고 있는 지혜가 있습니다. 똑같은 사랑은 사랑인데 그 깊이와 정도와 영향력이 같지 않다라고 저희들에게 가르쳐 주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부모와 자녀가 서로를 사랑합니다. 그런데 생각해 보면은요, 부모와 자녀 간에 서로 똑같은 사랑이라는 단어를 쓰고 있지만 그 단어가 가지고 있는 사랑이라는 단어의 깊이와 정도가 절대로 같지 않은 것입니다. 실제로 가만히 한번 보세요. 부모를 향한 자녀의 사랑보다는 자녀를 향한 부모의 사랑이 훨씬 더 깊습니다. 온전한 거예요. 부모와 자녀가 서로를 위하여 중보기도한다 할지라도 과연 누가 더 깊게 기도하겠습니까? 너무 자명하지 않습니까? 또 자녀를 향한 부모의 사랑과 기도가 이처럼 깊은 것처럼 자녀를 향한 부모의 소망도 역시 더욱더 숭고하고 깊은 것이 자명한 이치입니다. 여러분, 세상에 있는 모든 부모들이 가지고 있는 소망이 있습니다. 우리 자녀들이요, 잘 되는 것입니다.
우리 자녀들이 성공하는 거예요. 우리 자녀들이 하나님 안에서 승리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거 위해서 부모님들이 소망 가운데 기도하지 않습니까? 그런데 문제는 자녀들이 이처럼 자신을 향한 부모님의 간절한 소망을 제대로 모르고 살아갈 때가 참 많이 있습니다. 하지만은요, 신앙인 부모, 하나님을 믿는 부모를 둔 자녀가 부모님의 소망을 제대로 안다면은요, 절대로 영적으로 곁길로 가는 그런 일은 없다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을 가만히 읽어보시면은요, 처음에는 세례 요한에게 세례를 받는 사람들이 참 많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시간이 지나면서 이제는 점점 더 예수님을 찾게 되었고 예수님에게 세례받는 사람들이 더 많이 늘어갔던 것입니다. 세례 요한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마음의 상처와 또 시기심이나 이런 것이 아니라 오히려 오늘 본문을 보니까 심히 기뻐하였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저는 말씀을 묵상하고 오늘은 어버이 주일입니다. 제가 말씀을 묵상하는 가운데 그런 생각이 들었어요. 예수님께서 흥왕하고 예수님께서 영향력이 높아가는 것을 보면서 세례 요한은 기뻐하지 않았습니까? 저는 그 마음이 바로 우리 자녀들을 향한 부모님의 마음이다 생각이 되었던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오늘 본문을 통하여서 자녀를 향한 부모의 사랑이 과연 소망이 무엇이고 또 우리가 이에 맞게 살아가는 것이 과연 무엇일까? 본문이 주는 메시지 같이 한번 나누어 보기를 소원합니다. 첫 번째로 생각할 것은요, 우리 모든 부모님들은 자녀가 이전보다 더 잘 되기를 소망합니다. 부모님들은요, 다 그래요. 우리 자녀들이 과거에 잘했건 못했건 그건 중요한 거 아닙니다. 이전보다 더 잘하기를 소망하는 마음이 있는 거예요. 본문을 보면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사람들이 세례 요한보다는 예수님을 찾아가서 예수님에게 세례 받기를 원했습니다. 여기에 본문 26절의 끝부분을 보면은 그런 말이 나옵니다. 일부가 아니라 사람이 다 그에게로 갔다라고 말할 정도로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에게 갔던 거예요. 여러분, 요한복음 1장에서는요, 이미 세례 요한의 제자 가운데 안드레와 빌립이라는 영혼을 예수님에게 보낸 상황이었습니다. 그래도 세례 요한은 실망하지 않았습니다. 낙담하지 않고 시기심에 사로잡히지 않았고 예수님께서 그리스도이시기 때문에 당연히 그래야 된다 생각을 했던 것입니다. 뿐만 아니라 29절에서는요, 이런 모습과 이런 상황을 보고 세례 요한의 마음에는요, 큰 기쁨이 있었다라고 얘기합니다. 그리고 마지막 절에서는 얘기를 합니다. 예수님은 흥하셔야 되고 나는 쇠해도 괜찮아. 이런 얘기까지 할 정도로 예수님의 발전과 또 성장과 좋아지는 모습에 기쁨이 있었던 것입니다. 여러분, 이 자리를 제가 가만히 보니까 많은 부모님들이 계십니다. 조부모님들도 계십니다. 또 어떤 분들을 보니까요, 증손을 보신 그런 어르신들도 있다 여겨집니다. 여러분, 가정의 어른으로서 또 연세가 들어가고 나이가 들어가면 들어갈수록 우리에게 공통되어진 정말 간절한 소망이 있습니다. 우리 후손들이 잘 되는 것입니다. 우리 후손들이 잘 되는 거예요. 내 자녀가 잘 되는 것이고 내 손주들이 잘 되는 것이고 그거 위에 우리가 엎드리고 간절히 기도하는 것입니다.
한결같이 우리 자녀의 후손들이 또 자녀와 우리 후손들이 흥할 수만 있다면 나는 쇠해도 괜찮아. 그 마음이 우리 많은 어른들에게 있는 것 참 많이 봅니다. 여러분, 이 땅을 살아가는 이민자인 우리에게도 이 마음 적지 않죠. 우리는 힘들어도 우리 자녀들이 잘되게 하기 위해서 우리가 땀 흘려 일하고 수고하고 헌신하는 것 아닙니까? 여러분, 이 시간에 제가 여러분들에게 두 가지의 질문 내용을 드릴 거예요. 어떤 것이 더 기분 좋은 질문인가 한번 생각해 보시죠. 첫 번째는 뭐냐면은요, 누군가가 얘기하는 것입니다. 자녀가 부모님보다 낫습니다. 내 자녀가 나보다, 우리 부모님보다 낫다고 얘기하는 것, 이게 더 좋으세요? 아니면 두 번째 질문입니다. 자녀보다는 그래도 부모님이 더 좋습니다. 더 괜찮습니다. 여러분, 어떤 게 더 좋으세요? 이 질문 내용을 한번 해보세요. 어떤 내용에 많은 부모님들이 기뻐하고 마음에 감사가 있는가? 여러분, 너무 당연한 거 아닙니까? 자, 그렇다면 모든 부모님들의 소망처럼 어떻게 하면 우리 자녀들이, 우리 하나님이 주신 선물인 자녀들이 이전보다 더 잘 될 수 있을까요? 더 잘 살아갈 수 있을까요? 본문은 저희들에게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우리 자녀들이 하루하루 하나님에게 가까이 다가가면 다가갈수록 우리 자녀들의 삶은 더 좋아지는 것입니다. 하나님에게 더욱더 가까이 다가가는 거, 이게 우리 이전보다 좋아지는 방법이라고 말씀합니다. 여러분, 우리 자녀가 세상으로 나가는 거 아닙니다. 사람들 좋아하는 거 아닙니다. 예수 그리스도께, 하나님께 가까이 다가갈수록 더 잘 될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26절을 한번 보세요. 그들이 요한에게 가서 이르되, 랍비여, 선생님과 함께 요단강 저편에 있던 이, 곧 선생님이 증언하시던 이가 세례를 베풀매 사람이 다 그에게로 가더이다 말씀합니다. 더 많은 영혼이 예수님에게 갔던 이유가 있습니다. 세례 요한에게 갔다가 이제 더 많이 주님을 향해 갔던 이유가 있다면은요, 사람들이 보기에도 세례 요한보다는 예수님이 더 낫다고 여겼던 거예요. 더 좋다고 여겼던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에게 좀 더 가까이 다가갔고 간절함으로 무릎 꿇고 예수님의 세례를 받아들였던 것입니다. 여러분, 이처럼 사람들이 주님께 가까이 간 이유가 있습니다. 과거보다는요, 주님께 세례받음으로 인하여서 더 나아지는 삶을 원하는 마음이 간절하게 그들에게 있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죄인인 인간이 세상이 아니라 사람들이 아니라 하나님에게 가까이 가면 갈수록 어느 누구를 막론하고 누구나가 다 잘 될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이것이 영적인 이치예요. 여러분, 여기서 가까이 간다는 것은요, 어떤 물리적인 거리를 얘기하는 거 아닙니다. 하나님과 나와의 영적인 거리입니다. 친밀함을 이야기하는 거예요. 결국 하나님을 인격적으로 만난 부모님들의 경우에는요, 가장 큰 기도의 제목이 있다면 우리 자녀들이 좀 더 하나님에게 가까이 가는 것입니다. 가까이 다가가서 과거보다 더 좋아지는 삶을 살아가는 것, 이거 소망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 자녀들이요, 하나님께 가까이 다가가야 하늘의 지혜를 공급받고 은혜로 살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 가까이 다가가야 하나님의 앞서가심으로 평탄한 인생이 우리 자녀들에게 열리는 것입니다. 하나님에게 다가가야 솔로몬처럼 지혜를 얻고 세상에서 성공과 은혜 누릴 수 있는 것입니다. 결국 우리 자녀들을 향한 부모의 가장 큰 소망이 있다면 우리 자녀들이 주님의 은혜 가운데 주님과 더 가까이 가서 은혜 받고 사는 거예요. 예수 잘 믿는 것입니다. 이전보다 더욱더 발전하고 더 힘있게 쓰임받는 것입니다. 그게 모든 부모님들의 바람입니다. 여러분, 사도행전을 보면 사도 바울과 바나바가 1차 선교 여행을 떠나게 됩니다. 그런데 그 중간에 동행했었던 마가 요한이 밤빌리아 버가 지역에서 중도 포기하고 말지요. 그래서 2차 선교 여행이 시작되어졌을 때는 마가 요한을 데리고 가느냐 마느냐로 인하여서 사도 바울과 바나바가 굉장히 극한 대립을 벌입니다. 결국 의견을 모으지 못하고 나뉘어서 간다는 것 여러분 아실 거예요. 말씀을 묵상하면서 제가 질문을 드리고 생각해 봤어요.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시죠. 마가 요한 때문에 정말 사도 바울과 바나바가 나뉘었습니다. 어려움이 있었어요. 이 상황 때문에 누가 가장 아파했을까요? 마가 요한으로 인한 문제 때문에 누가 가장 아파했을까요? 저는 말씀을 묵상하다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아마도 성령 체험의 장소, 오순절 성령 강림이 있었던 그 다락방을 제공했었던 마가 요한의 어머니가 제일 아팠을 거예요. 마가 요한의 어머니가 너무너무 마음이 아팠을 겁니다. 사도들을 볼 면목도 없고 다른 성도들을 볼 면목도 없었을 겁니다. 그런데 훗날 이랬던 마가 요한이 사도 베드로의 수제자가 됩니다. 신약 성경의 두 번째 책인 마가복음을 기술하게 됩니다. 마가 요한이 상처 때문에, 이 아픔 때문에 세상으로 갈 수도 있지 않았겠어요? 근데 그러지 않았고 너무 고맙게도 하나님께로 가까이 다가갔던 것입니다. 그리고 마가는 이전보다 더 나은 모습으로 어머니는 물론이고 초대교회의 많은 분들에게 그 기대에 부응할 수 있었던 것입니다. 여러분, 꼭 잊지 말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을 가까이 하는 인생에 영적인 열매가 있습니다. 하나님을 가까이 하는 영혼에게 열매가 있는 거예요. 하나님께 가까이 가기에 나는 물론이고 타인에게도 기쁨을 주고 생명을 줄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러나 인간이 하나님과의 거리가 멀어지면 멀어질수록 내 삶이 누군가를 살린다, 좋아진다, 그런 건 없는 것입니다. 여러분, 현대신앙인의 문제가 있습니다. 하나님을 믿는다고 하면서 하나님과의 영적인 거리가 멀어지고 살아갑니다. 가까이 있지 않는 거예요. 하나님은 물론이고 어쩌면 나하고 가장 가까이 있는 가족들마저도 나와 영적인 거리와 물리적인 거리가 너무나도 멀어진 가운데 살아가는 경우가 적지 않은 것입니다. 어떤 목사님께서 설교 중에 교인들에게 질문을 하셨습니다. 세상에서 가장 차가운 바다가 뭔 줄 아냐고 물어봤습니다. 교인들이 답변을 못하니까 당신이 직접 답변을 합니다. 썰렁해.
썰렁해라는 바다가 제일 춥다는 거예요. 또 물어봤습니다. 그러면 세상에서 가장 뜨거운 바다가 어떤 바다일까요? 물어봤습니다. 교인들이 역시 답을 못했습니다. 또 답변을 하셨습니다. 사랑해. 사랑한다는 그 말이 가장 뜨겁다는 거예요. 근데 이 말을 듣고 한 여자 집사님이 은혜가 너무너무 됐어요. 평소에 남편에게 사랑한다는 말을 거의 들어본 적이 없기 때문에 이 말을 가지고 남편에게 가서 얘기하면 사랑한다는 말을 들을 수 있을 거란 기대가 있었던 겁니다. 그리고 집에 가서 얘기를 했습니다. 남편에게 물어보는 거예요. 세상에서 가장 차가운 바다가 뭔지 아세요? 남편이 모른다 그러자 얘기합니다. 썰렁해. 근데 남편이 피식 웃었어요. 이번에는 또 물어봅니다. 그러면은 세상에서 가장 뜨거운 바다가 뭔지 아냐고 물어봤습니다. 남편이 잠시 생각을 하다가 퉁명스럽게 탁 쳐다보면서 얘기하더래요. 열바다. 제일 뜨거운 바다는 열바다래요. 여러분 한번 보세요. 가장 가까운 관계가 서로를 사랑한다는 말 못한다는 거 안타깝지 않습니까? 여러분 혹시 옆에 있는 분이 부부라면은 한번 고백해 주세요. 사랑한다고. 옆에 누가 있으면 한번 얘기해 보세요. 사랑한다고. 이 말이 우리의 관계를 가깝게 합니다. 근데 그거 잘 못하는 경우가 우리에게 너무나도 많이 있다는 것입니다. 멀어지는 거예요. 여러분, 제가 물어봅니다. 여러분들과 하나님과의 영적인 거리는 얼마나 떨어져 있나요? 얼마나 가까우신가요? 더 나은 삶을 원한다면 멀어진 영적 거리는요, 내가 가까이 다가가서 하나님과 가까이 가셔야 됩니다. 만일 하나님과 나와의 관계가 가깝다면은요, 그거 절대로 놓치지 말고 붙잡으셔야 됩니다. 구체적으로 하나님께 가까이 다가가면 다가갈수록 하나님을 만나는 방법과 지혜도 바로 알아야 됩니다. 지난주에 책을 보다가 사람이 가까워지는 세 가지의 종류가 있다고 합니다. 첫 번째는 뭐냐면은요, say to say의 단계입니다. 이건 무슨 말이냐면은요, 그냥 사람이 만나서 세상 돌아가는 이야기 편안하게 하는 것, 그 관계가 바로 say to say의 관계입니다. 두 번째 관계가 있대요. Head to head의 관계입니다. 좀 진지한 거예요. 만나면 사업과 사상과 생각과 어떤 자문과 무엇인가 좀 중요한 대화를 나누는 것, head to head의 관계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근데 마지막이 중요합니다. Heart to heart예요. 가슴과 가슴으로 열리는 거예요. 마음이 통하는 것입니다. 많은 말하지 않아도 그 사람을 바라보면은요, 편안함이 있는 거예요. 마음이 열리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것을 하나님과 나와의 영적인 거리로 한번 적용해 보세요. 우리 인생이 이전보다 나아지기 원한다면은요, 하나님과 나와의 관계가 say to say 이거 안 된다는 것입니다. 교회에 나오기는 나옵니다. 형식적으로 예배드리고 형식적으로 말하고 형식적으로 기도하고 그렇게 끝나는 관계는요, 절대로 하나님과 깊어질 수 없다는 것입니다. 두 번째로는요, head to head도 그렇습니다.
관계 가운데 삶의 변화는 별로 없는 거예요. 그냥 머리로 들어서 아는 것들, 그것만 잔뜩 내가 가지고 살아가는 것입니다. 능력 없습니다. 정말 우리 부모님의 소망처럼 하나님과 가까워지려면은요, heart to heart의 관계가 필요한 것입니다. 너무너무 중요한 거예요. 문제는 우리가 어떻게 하면 하나님께 가까이 다가가서 그 관계를 유지할 수 있을까 묻게 됩니다. 여러분, 우리가 heart to heart의 관계를 원한다면은요, 하나님과의 만나는 시간에 간절함이 있으셔야 돼요. 하나님의 은혜를 사모하는 간절함이 있으셔야 돼요. 이 시간만큼은 내가 은혜 놓치지 않겠다고 하는 그 사모함과 그 갈급함이 있을 때 내가 하나님과의 마음과 마음으로 연결되어질 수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결국 우리가 heart to heart 관계로 주께 가까이 다가감이 가장 큰 효도라는 거 마음에 새길 수 있기를 소원합니다. 여러분, 그래서 우리가 평생 하나님께 더욱더 날마다 가까이 가셔서 우리 부모님과 하나님의 소망이 실현되어지는 승리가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두 번째로 생각할 것은요, 우리 모든 부모님들의 소망이 있다면은요, 우리 자녀가 더 많은 사람을 살리는 것입니다. 더 많은 사람을 살리고 세우며 살아가는 거예요. 세례 요한과 예수님께서 당시에 많은 사람들에게 힘을 다하고 시간을 다하면서 그 더운 가운데 세례를 베풀었던 이유가 뭐라고 생각되세요? 당시 만약에 사람들에게 무관심하고 그들의 삶이 어떻게 되는지 관심이 없었다면 이럴 이유가 전혀 없었던 겁니다. 그런데 주님과 세례 요한은요, 정말 한 명의 영혼이라도, 그 영혼이 부자건 가난하건 상관하지 않고 어른이고 아이고 상관하지 않고 한 명의 영혼이라도 하나님의 은혜로 살아날 수 있다면 그 영혼을 위해서 세례를 주고자 하는 뜨거움이 있었던 것입니다. 여러분, 세례 요한의 마음도 그랬어요. 자기보다는 예수님께서 더 많이 살리고 더 많이 세울 수 있다는 확신이 있었기 때문에 주님이 흥왕하고 발전하고 더 큰 영향력을 미치며 살아가는 것, 그것이 기뻤던 것입니다. 감사가 있었던 거예요. 실제로 주님은 본문 27절에서 얘기를 합니다. 하늘에서 주신 은혜로 사람을 더 세워가는 은혜의 사역, 세례의 사역을 감당해 나가셨던 것입니다. 여러분, 이 시간에 제가 또 질문을 합니다. 아주 단순하지만은요, 굉장히 중요한 질문이에요. 잘 한번 듣고 답변해 보세요. 여러분들에게는 자녀가 있습니다. 여러분들의 자녀가 공동체와 직장과 내 주변에 있는 사람들에게 문제를 일으키는 삶을 살아가기를 원하세요? 아니면 본이 되는 삶을 살아가기를 원하세요? 뭘 원하십니까? 여러분, 우리 자녀들의 삶이 누군가를 살리는 삶이 되기를 원하세요? 아니면 누군가를 넘어뜨리고 아프게 하는 삶을 살기를 원하세요? 너무 자명한 질문 아닙니까? 하나를 더 드릴게요. 여러분들 연세가 들고 우리가 이 자리에 나이가 드신 분들이 많이 있지만 우리는 다 부모님이 있습니다. 돌아가신 분도 많을 거예요. 여러분들의 부모님이 살아계시다면 여러분들의 신앙생활이 어떻게 되기를 원하시겠습니까? 누군가를 힘들게 하기를 원하겠어요? 세우기를 원하겠어요?
너무나도 중요한 질문 아닙니까? 요한일서 4장 9절에서 이런 말씀이 나옵니다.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에게 이렇게 나타난 바 되었으니 하나님이 자기의 독생자를 세상에 보내심은 그로 말미암아 우리를 살리려 하심이라 말씀합니다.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 근본적인 목적이 있습니다. 우리를 살리기 위해 오신 겁니다. 세우기 위해 오신 거예요. 여러분, 이처럼 나를 향한 예수님과 부모님의 공통적인 소망이 있다면 우리가 살리는 삶을 살아가는 것이고 세우는 삶을 살아가는 것입니다. 우리의 언행이 사람을 세우고 우리의 선택과 결정이 누군가와 공동체에 하나님의 은혜를 나타내는 거, 그거 원하신다는 거예요. 자, 그렇다면 우리가 부모님의 소망대로 내 주변 사람을 살리고 내가 속한 공동체를 세우기 위해서 과연 무엇이 필요할까요? 사람을 살리고 공동체를 세우기에 뭐가 필요할까 묻게 됩니다. 본문은 저희들에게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우리가 항상 충만하신 하나님의 은혜, 하나님의 은혜로 살아갈 때 이 패역한 세상을 은혜로 살아가야 내 주변에 있는 사람들을 살리고 세울 수 있다고 말씀합니다. 여러분, 안수받은 목사에게 있어서 가장 큰 감격의 순간이 여러분 뭐라고 생각을 하세요? 어떤 순간이 가장 기쁨이 있다고 생각하십니까? 여러분, 딴 거 아닙니다. 세례 주는 거예요. 세례를 베푸는 것입니다. 빈부 뭐 그런 거 상관없고 귀천 상관없고 인종도 불문하고 하나님의 권세 앞에 누군가가 나와서 무릎을 꿇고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받는 것입니다. 여러분, 세례 받을 때 표정을 보면은요, 얼마나 진지한지 몰라요. 결단이 있습니다. 은혜가 충만해서 나와서 엎드리는 거예요. 그런데 여러분, 역으로 생각해 보세요. 세례를 베푸는 목사가, 그 집례자가 그 마음에는 어떤 은혜가 있겠습니까? 죄로 죽어가는 그 영혼이 하나님께로 돌아오는데요, 그 감격과 뜨거움은요, 말로 표현할 수가 없는 거예요. 여러분, 마찬가지로요, 본문에서 예수님과 세례 요한이 그 많은 영혼들에게 세례를 베푸실 때 여러분, 그 마음에 얼마나 감격이 있었을까요? 얼마나 안타까움과 또 은혜가 있었을까요? 그 영혼들이 생명으로 오는 거 바라보면서 얼마나 큰 은혜와 눈물이 있었을까? 저는 말씀을 묵상하며 생각해 봤습니다. 여러분, 세례 요한이 비록 자신의 역할이 축소되어졌습니다. 영향력이 작아졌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마음에 큰 기쁨이 있었다고 얘기를 합니다. 이유가 있습니다. 그만큼 세례 요한은요, 자신의 권한이 축소되는 것보다 누군가가 살아나는 것, 그것이 더 기뻤던 거예요. 예수님에게 가서 그 죽어가는 영혼들이 살아나는 것, 그게 너무너무 기뻤고 그게 은혜가 됐던 것입니다. 여러분, 은혜가 되니까요, 시기하는 마음, 질투하는 마음보다 기쁨이 더 많이 있었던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꼭 잊지 말아야 될 것이 있습니다. 이처럼 누군가를 살리고 세우는 것, 그게 하나님의 뜻입니다. 그거 하나님 기뻐하세요. 여러분, 이거 위해서 우리가 꼭 필요한 것이 있다면 은혜의 충만함이 필요합니다. 충만한 은혜가 있으면요, 살릴 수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 오늘날 교회와 많은 신앙인들의 문제, 교회에 와서 예배를 드리고 기도하고 찬송을 해도 기쁨이 없고 능력이 없는 이유가 있다면 하나님께서 주시는 은혜에 사로잡히는 것이 아니라 내 생각과 내 고집대로 예배를 드릴 때가 너무 많습니다. 고정관념이 너무 많아요. 이건 아닌데, 저건 아닌데, 이건 이런데, 이건 저런데, 이런 마음이 너무 많은 겁니다. 여러분, 5월은 가정의 달입니다. 어떤 교회에서 주일날 연세가 좀 있으신 담임 목사님께서 주일학교에 가셔서 특별히 말씀을 증거하셨습니다. 연세가 드신 목사님의 말씀이기 때문에 아동부 아이들에게는 너무나도 딱딱했고 지루했고 별로 재미가 없었을 것이 당연했을 겁니다. 게다가 설교가 딱 끝나고 나서 전도사님은 그렇게 하지 못하지만 목사님은 아이들을 축복하는 마음으로 손을 들고 축도까지 하게 되었던 것입니다. 근데 그날따라 교회에 처음 왔던 어린아이가 있었어요. 너무너무 지루하고 재미가 없었는데 목사님이 끝나고 축도를 하니까 얼마나 신기했겠습니까? 친구에게 물어봤습니다. 저기 뭐 하시는 거냐고. 왜 끝나고 손을 드는 거냐고. 그러고 물어봤어요. 그랬더니 데려왔던 그 친구가 이렇게 얘기를 하더랍니다. 너는 그것도 모르니? 설교를 저렇게 했으니까 하나님 앞에서 손 들고 벌 서는 거야. 하나님 앞에서 설교 저렇게 했으니까 손 들고 벌 서는 거야. 그렇게 얘기를 하더래요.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세요. 은혜가 충만하려면, 내 마음의 은혜가 충만하려면은요, 내가 가진 생각, 고정관념 그거 버리셔야 돼요. 그거 내려놓으셔야 됩니다. 세상의 패역함도 내려놓으셔야 됩니다. 내 마음에 세상 것이 가득 차 있고 말씀을 들으려고 하지도 않는데 어떻게 충만한 은혜를 우리가 체험할 수가 있겠습니까? 여러분, 나는 계속해서 그런 분들 참 많이 있어요. 어떤 분들은요, 오면은 계속 은혜를 받습니다. 얼굴이 살아나요. 빛이 납니다. 어떤 분들은요, 죄송합니다, 우리 교회 말고 남의 교회에서 예배드리고 나와도 얼굴이 이게 빛깔이 안 좋아요. 왜? 은혜가 안 되니까. 여러분 잊지 마세요. 은혜를 받고 안 받고는요, 내 탓입니다. 나에게 달려있는 거예요. 다른 얘기할 거 없는 거예요. 여러분, 은혜가 충만하길 원하면 간절함으로 지금 내게 공급하는 하나님의 말씀을 받아들이는 것입니다. 지금 보는 거예요. 지금 듣는 것입니다. 지금 은혜로 받아들이는 거예요. 결국 내가 가진 태도와 마음가짐을 바꿔야 하나님의 말씀이 들리고 은혜로 채워지는 것입니다. 여러분, 세상에 어느 누구도 음식물 섭취하지 않고 살아가는 사람 없어요. 배고프면 밥 드셔야죠. 그래야 힘이 나지 않습니까? 이처럼 내게 공급되어지는 영적 양식에 은혜 받지 못한다면, 하나님 나에게 주시는 영적 양식에 내가 전혀 은혜가 안 된다면은요, 어떻게 사람을 살리며 살 수 있겠어요? 어떻게 내 인생이 복될 수 있겠어요? 어떻게 승리할 수 있겠습니까? 여러분, 매일 남의 것을 빼앗고 속이는 삶과 열심히 수고하는 삶 가운데 무엇이 더 정상적이라고 생각하세요? 너무 당연하지 않습니까? 성경에 나오는 야곱을 아시죠? 은혜 받기 이전에는요, 야곱은 매일 남의 것 빼앗으려고 했습니다. 형의 은혜를 빼앗으려고 했고 축복권도 빼앗으려고 했습니다. 또 남을 너무나도 많이 속이며 살았습니다. 아버지에게 저주받을 수 있다는 거 모르지 않았습니다. 다 알고 있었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형처럼 옷도 입고 정말 팔에 털도 붙이고 목소리까지 변조해서 정말 저주받을지도 모르는데요, 복 차지하겠다고 그렇게 나아갔던 것입니다. 밧단아람에서도요, 얼마나 교묘한 방법으로 재산을 모았습니까? 그러나 얍복강가에서 에서가 온다는 이야기를 듣고 은혜를 받게 됩니다. 하나님을 인격적으로 만나요. 더 이상 속이지 않습니다. 빼앗지 않습니다. 오히려 주고요, 오히려 속는 그런 모습으로 바뀔 수 있었던 것입니다. 모든 주어진 일에 열심이 있었고요, 수고가 있었고요, 헌신이 있었고, 노력이 있었고, 정직이 있었습니다. 여러분, 제가 한번 말씀을 드립니다. 잘 들어보세요. 하나님의 은혜가 임하면, 하나님의 은혜가 임하면은요, 비정상이 정상으로 되는 거예요. 하나님의 은혜가 임하면 비정상이 정상으로 되는 거예요. 하나님의 은혜가 임하면 비상식이 상식으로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정말 부모님의 소망대로 사람을 세우며 살리려면은요, 은혜 받으셔야 됩니다. 은혜가 필요한 거예요. 여러분, 은혜 받으면은요, 하나님의 말씀과 하나님의 은혜에 역행하지 않습니다. 순행하는 것입니다. 순종하며 살아가는 거예요. 여러분, 사자성어 가운데 그런 말이 있습니다. 하로동선이란 말이 있어요. 혹시 아시는지요? 이 하로동선이란 말은 무슨 말이냐면은요, 여름에는 난로를 끼고 있고 겨울에는 부채를 들고 있다라는 뜻입니다. 말이 맞아요? 안 맞아요? 안 맞죠? 여러분, 여름에는요, 부채를 들고 있어야 되고 추운 겨울에는 난로를 끼고 있어야 마땅한 거 아닙니까? 하로동선이란 뜻의 의미가 이런 것입니다. 세상과 역행하는 거예요. 똑바로 가지 않는 것입니다. 세상과 다르게 가는 것, 그것을 하로동선이라고 이야기합니다. 여러분, 이거 바꾸셔야 되겠죠. 하선동로로 바꾸셔야 돼요. 여름에 부채를 들어야 되고 겨울에 난로를 찾아야 마땅한 것입니다. 결국 세우고 살리는 삶은요, 은혜로운 삶은요, 전능하신 하나님은 물론이고 하나님 말씀에 역행하지 않습니다.
거꾸로 가지 않는 거예요. 성령께서 아니라고 하시고 사람들도 아니라고 하시고 부모님에게도 누가 되고 내 마음에 하나님께서 아니라고 하시는데 고집부리는 거, 그거는 하나님 뜻 아닙니다. 여러분, 은혜 받는 것은요, 내 뜻대로 할 수 없는 거예요. 은혜 받고 싶어서 다 은혜 받는 거 아니지 않습니까? 그러나 내가 그릇된 것을 안 하겠다고 결단하는 것은요, 나도 할 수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힘들어도 결단하고 결단해서 바르게 분별해야 멈출 수 있는 것을 멈추는 것입니다. 여러분, 사람을 세우고 살리는 은혜는 악하고 패역한 선택을 멈추는 곳에서 시작되어집니다. 악하고 그릇된 것 멈출 때 하나님의 은혜가 시작되어지지 끝까지 가는 것은 은혜 없는 거예요. 여러분, 하늘에서 공급하시는 새로운 음성대로 살아갈 때 사람을 세우고 살릴 수 있다고 말씀하십니다. 바울은요, 고린도후서 1장 14절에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너희가 우리를 부분적으로 알았으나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날에는 너희가 우리의 자랑이 되고 우리가 너희의 자랑이 되는 그것이라 말씀합니다. 여러분, 이 땅을 사랑하는 부모님들과 우리 자녀들이 가지고 있는 공통된 소망이 있습니다. 서로 자랑이 되는 것입니다. 부모님이요, 자녀가 자랑스러우셔야죠. 자녀에게도요, 부모님이 자랑스러우셔야죠. 이게 하나님의 은혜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저는 여러분들이 날마다 하나님 충만한 은혜로 사람을 살리고 세워서 누구에게나, 하나님에게나 부모님에게나 자녀에게나 자랑거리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이거 있으셔야 됩니다. 그래서 나의 언행과 선택과 결정이 항상 하나님 앞에 영광을 돌리고 사람을 세우고 살리는 승리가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